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 년 사용한 그 버섯, 우리 주 코스트코 가시면 많이 보실 수 있는 새송이 버섯입니다. 새송이 버섯을 오랫동안 포장해온 기계 중에 여러 대 중에 그 중에 이제 한 대가 수리가 들어와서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거의 뭐 거의 수준은 새로 만들다시피 수리를 했고요. 면적도 넓고 해서 자, 문제점들이 많았던 부분들이 있는데요. 그런 것들 다 손 봐가지고 자, 이렇게 수리를 하게 되면 또 한동안 또 오랫동안 또 더 사용을 또 하시겠죠. 이게 새송이가 뭐 이게 산물이다 보니까 생물이다 보니까 얘가 어떤 건 크고 어떤 건 작고 크게 들쭉날쭉해서 참 이게 포장하기도 애로점이 많으시다고 하네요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해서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